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학꽁치를 잡으려고 나왔습니다. 저기는 전어를 잡으셨네요. 여기 전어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건 전어가 아닌 것 같은데. 잡았습니다. 뭔지는 몰라요, <laughs> 지금. 뭐지? 엉킨 거야? 아, 고등어랍니다. 아, 고등어 잡았습니다. 우리는. 오, 고등어 잡았습니다. 그래, 고등어라도 잡읍시다. 쟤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될까요? 우리도. 뭐지? 또 고등어? 에헤, 고등어입니다. 고등어. 아, 고등어 잡아도 됩니다. 얘는 전갱이랍니다. 오, 전갱이 큰데? 전갱이 쟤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어 쟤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고등어가 들어왔어요. 고등어는 잘 잡습니다. 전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전어가 진짜 크다. 삼십 센티미터. 전어 올라오지요. 올라오기는 하는데. 안녕하세요. 여기는 포항시 죽천방파제입니다. 여기에 전어가 나오기는 하는데 아침에 해뜰 무렵에 여기에서 전어 잡으실 분들은 아침에 좀 일찍 오시면 전어 손맛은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앞에 고기가 있어요. 벌떡벌떡 뛰고. 우리는 고등어 잡고 갑니다. 와.